지는 창의예술교육센터로 이동은 주민과 함께.
10월의 선유 주민들과 그리고 여기 직장인들, 청년들이 함께하는 아주 모범적인 자연스럽고 벤치마킹 할 만한 축제 같아요. 올 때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.
약 5km의 도로망을
청소년 자율 문화공간이라고 아이들이 스트레스 풀고 건전한 놀이 문화공간 하자는 주제로 했고요. 그게 아이들 체험이나 이런 걸 할 수 있도록.
인사.
네, 고마워. 한 장만 빼라고.
하나 꺼내서 올려.
큰일 썼네. 예, 그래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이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공간을 여의도를 비롯해서 각 동의 통학로에 대해서 좀 전수조사를 했고요. 아이들이 학교 갈 때 이런 통학로 문제 가지고 뭐 차도를 건너거나 그런 문제는 없을 거라 봅니다.
다녀 버스가 구매하는 사람 바라겠습니다. 누구나 설득과 조치로.
도산과 그리고 목동산 등이었고 또 광역버스나 모든 버스 체계가 중심돼 있고 상도에도 녹지 공간 그리고 이거 보인 친화적인 그리고 주변한테 상당히 좋은 공간으로 바뀔 거라고 봅니다.
그립을 조금 확장해 주셨으면 좋겠다.
구립경로당을 필요하면 이제 또 신설할 수 있고요. 아니면 기존에 있는 거를 리모델링을 증축한다고. 이제 작년에는 이제 그 당산2동 사랑합니다.